어디 계세요?
그렇군.
일로 아까 옆에.
지금 훅 잡아준 사람이 하면 될 것 같은데.
에?
나이스.
톡 걸어주세요.
다 부셔, 다 부셔.
쭉 쳐주세요.
늘리고 있어요.
<laughs> 뜁니다, 뜁니다, 뜁니다.
나이스. 들어왔어요.
그래요?
너무 많다.
다 터져, 이씨.
아니,
보이는 감? 막 터지는 거?
한 번 더 도전.
봤어요. 테크렉스 맞다이전. <laughs>
테트리스 막 따죠?
응. 맞다이전.
이기겠어요?
모르겠어요.
뒤에서 양궁 싸줘.
근데 중요한 건 내게 더 세. 반대로 빼야겠다.
도와주세요.
네.
커버 입고 있는데요?
안 입고 있는데?
풀셋인데요?
나이스.
나이스.
전진해봐야 토대.
서로 준비돼요? 한번 해봐요.
근데? 아, 이거 터렛 깔까요, 지금?
될 것 같은데?
그냥 한번 쭉 까볼게요, 터렛.
저도 풀렸다.
오케이. 입구 먹었어, 입구 먹었어요, 먹었어.
오, 나이스.
확실히 먹은 것 같아요.
루비아님,
네, 가요, 가요. 가고 있어요.
헤비밖에 없다. 런 뛰어야 돼.
입구 확실히 먹었어요, 지금 이제.
오!
오케이, 이제 아침에 질질 짜겠지, 지금.
토시 까셔야지.
뛰어야 한다. 런 뛰어야 한다.
와, 너무 쏜다.
됐어요?
정말.
네네.
됐어, 됐어, 됐어. 다 박았어요.
헤비 좀 부셔줘요.
에라이, 뭐야.
이거 파대 박아 죽었다.
와. 나이스. 엄청 많이 부셨다. 한 방 더. 빵. 나이스.
이, 뭐를, 커브길.
아, 나 뭐 눌렀냐? 아이고.
커브길 바로 앞에 돌에 있어.
아, 왜 이래.
야, 이거, 아니, 포시 깨기 전에 위에 이거 파대 제거부터 하고.
에이, 이거, 솔직히 먼저.
아, 때리고 싶게 생겼어.
여기.
아니, 없어요, 이제 그냥.
없어요?
커브길 바로 옆에 있어.
한번 들어가 볼게요, 한번. 저 뭐, 맨몸인데 쭉 들어가 볼게요.
맥으로 밀어줘요.
네.
털 라인 있어요, 안에.
LA 하나에 한 라인 있어요.
터렛 라인.
저 런 가능해.
아, 그니까, 저거
원수 40.
맥으로 깨줘요.
치워, 저거 치워.
맥으로 앞에 거만 꺼내서 깨줘.
맨날 런 뛰고 왔는데.
저거 맨날 쉽게 깨지는데.
야, 캐찰, 뭐야? 왜 안에 들어가, 캐찰이. 캐찰 빼줘요, 캐찰 빼줘요, 길막.
아, 개
와우.
나이스.
시원하다.
야, 엄청 잘 깨진다. 이거 안 되네, 이거.
원래.
나이스.
일단 캐찰 이거 입구에 넣지 마요, 자꾸.
이거 뭐야, 이거 왜 이래. 아이고.
아,
그냥 진짜. 집어 넣어야, 이거.
안 들어가요, 지금,
안 들어가는데. 뭐야, 이거.
캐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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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찰!
쟤 왜 이래, 쟤 왜 이래.
아, 뭐야, 뭐야.
아!
아, 아, 아.
아, 큐차.
왜 앞으로 가, 이게?
아.
<laughs>
아,
아니, 안에 넣지 말라니까, 캐찰. 왜 자꾸 넣어, 캐찰 들고.
당장은 먹어야지.
됐어. 앉아 버려. 아니, 리모컨 땡기든가.
188이라고.
런건 나오죠? 아니, 앞에 파대 부숴줄게. 비켜봐, 이거.
맥주먹. 그러면요, 담배 한 대 피고 오겠습니다.
누가 건강했어.
그럼 화장실 가면서 담배 한 대 피고 와야겠다.
아,
다녀오세요.
예.
형.
내 캐찰! 물어내!
나 런.
어?
가능해요?
런처, 아파, 맞아.
와.
아이고.
우와, 나이스! 넌 쌉 지렸다, 방금.
나도.
와! 이거 누구지?
아, 뭐야, 훅 뭐야?
사람 한 명 있어, 사람 한 명 나왔어.
아, 저기구나.
아,
아.
네.
아, 사람 맞다.
우리 털에 전진해야겠다. 훅을 찔러버리네. 아, 참.
이게 저거.
등간 없는데, 뭐.
진짜, 진짜 사람 왔네요, 진짜.
일단 파대 전진?
네, 파대전지.
오케이.
네, 밀면서 전진.
파대 챙겨갈게요.
어.
아, 땄는데.
뭐야, 뭐야.
아, 난 자야 되는데.
아, 학교에서 잘하니까.
내일 시험이에요.
잠은 죽어서 자도 돼.
아, 뭐, 그까짓 뭐, 쉬운, 뭐, 공부했어.
<laughs>
진작에 공부했지, 뭐.
그건 또 맞지.
<laughs>
예.
아, 이거 그냥 조금만 부수고 화력 줄이고 그냥 런 뛰죠.
그러고 있어, 지금. 나 그냥 좌우로 돌려가면서 막 부시고 있어.
이제 런을 뛰어야지.
오, 나이스!
나이스.
어, 잘만 하면 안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.
아하, 한 대 막았구만.
네, 저 밑에만 붙으면 되는데, 맞지?
걸릴 수 있나?
나도 런 뛰어야 되는데.
쿡, 쿡.
런 뛸까?
네?
될 수 있어요?
아,
이야. 나도 들어왔어!
와, 나이스.
한 대 세게 박았다.
아, 이속이 딸린다.
네, 유티 죽을 뻔.
시체 괜찮네.
밑에 왜 죽었어?
얘네 시체 왜 안 빨아?
이렇게.
얘들 시체 안 파는데?
시체 안 빨아, 걔네.
아, 나다.
지금요. 나 지금 런 뛰어야지.
아, 시간이 어딨어, 지금.
빨리 런 뛰어. 무제한, 무제한 런.
뛰어.
돌격.
절반이 사라졌다. 아니네. 이게 없네.
이슬아, 너 어디로? 왼쪽, 오른쪽. 어디?
아, 템 빨렸어.
아니, 중간.
<laughs> 수현님한테 빨렸어. <laughs>
중간.
어.
잠깐만. 그럼 나는
아, 기분 나쁘겠다. <laughs>
맨날 너무 빨아.
아, 그,
들어가서 나 맨 왼쪽 붙을게.
Y존인가 그거 깔은 것 같아.
들어가.
가자. 가자.
가는 척만 했죠.
아이고, 씨. 가재매. 푹 끌렸다.
<laughs> 템 빨렸다.
아이, 괜찮아. 템 빨렸어.
어허, 이제 빤다, 이제 애들도.
Please hold me close and let me stay until the sunrise. Just say you hold me forever, at least for tonight. It's been so long since I got so close to someone I know.